자, 현 시각이 열 시 사십일 분입니다. 얘가 결국 육공선 가까이 가니까 약간 혼조 양상을 보기도 하고, 어, 심지어 코삭은 크게 조정받기도 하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올라갈 때 중방이라 그래요. 중방은 고드나 델타, 즉 주가가 이제 상승과 하락을 줄 때는 N자나 역N자가 나오는 파동을 줘야 돼요. 아, 어디를 설명드릴까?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오일선이 N자이죠? 그럼 여기는 또 요번에 이십이 N자가 아니죠. 그럼 올라갔다가 반드시 제꼈다가 N자가 나오죠? 그러니까 얘가 이게 N자가 아니라서 그래요. 오일선이. 그러니까 얘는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얘가 오일선이 올라가, 이걸 중방이라고 그래요. 그럼 여기 근처에서 조정받게 돼 있고, 또 만약에 얘가 더 올라갔어요. 올라갔을 때 이십이 N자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오일선이 N자가 아니면 매물을 받게 되는 것은 여기 육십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N자가 아니니까 올라가면 조정받게 되는 게 중방 직고라고 아마 저희 방송 계속 들어, 하셨던, 들으셨던 분 기억나실 겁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직전 고점대가 조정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위가. 예를 들어서, 들어서 그러니까 얘는 올라갈 때는 지수는 약간 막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모건 스탠리에서 또 재뿌린 얘기가 나왔죠. 뭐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뭐 추운 겨울이니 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재를 뿌리고 있습니다. 얘들 무슨 억하심정이 있는지, 어? 지네 나라 거나 제대로 하지. <laughs> 마음 같아서 계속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시장이 얘들이 이제 올라가다가 조정받으니까 이 주변 주인 종목군들이 같이 조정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결론, 지수는 약간 위아래 혼조 양상일 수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대신 주가가 진짜 조정다운 조정은 오일선 받아줄 때입니다. 얘가 오일선 받아줄 때 이건 여기 여기 극고초에다가 자세하게 넣어놨어요. 무조건 간다 이러면 안 됩니다. 아, 얘가 얘가 그리고 여기 보면 미국과 중국의 가짜뉴스가 호재인 이유, 아, 요거 최근에 올라갔던 것도 그거잖아요. 서로 가짜뉴스 공방하고 있잖아요. 어? 미국은 트럼프는 뭐 누구 만났다, 그러면 언제 마지막에 만났냐, 그러면 그건 얘기할 수 없다, 어? 뭐 어쩌고저쩌고 기타 등등. 근데 중국에서는 어, 그 가짜뉴스다. 그러니까 지금 칼자는 누가 쥐고 있어요? 누차겠죠? 여기 보면 중국이 끝까지 가는 이유 이미 설명드렸어요. 이미 아, 수출의 비중을 줄이고, 그러니까 내수의 비중을 늘린 거죠. 여기다가 미국의 수출 비중도 줄이고 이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크게 당한 중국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칼자루는 중국이 주고 있죠. 지금은 오히려 거꾸로. 근데 사실 중국도 손실이잖아요. 아무리 내수 비중을 늘렸어도 내수가, 내수가 활성화되고 있는 것도 아니니까, 아, 그러면 이 수출이라도 잘 돼야 되는데 저렇게 아주 뭐랄까요, 아, 세게 나가고 있는 그 모습은 그래도 비교 우위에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모습이에요. 하여튼 이번에 트럼프가 제대로 당하는 거죠. 아, 트럼프가. 왜냐면 중국은 다음에 다가올 트럼프 제이 기 시대를 대비해서 수없이 준비를 했는데 미국은 똑같은 걸로 똑같은 방법으로 싸우니까 이게 이번엔 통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기다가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을 편들어줄 나라도 없어요.
반미 감정만 전 세계적으로 아주 엄청나게 반미 감정만 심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역시 저희가 뭐 조선주라든지 뭐 이런 것도 one pick으로 정했던 종목이죠. one pick이죠, 얘가. 아, 딸 조선주. 그 다음에 오늘 보면 또 엔터주 뭐 이런 것들 강한데, 아, 이런 것들이 선별적으로 위로 올라가는 것을 좋습니다. 이건 여길 참조해서 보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자세하게. 자, 다시 갈게요. 얘는 오바디 뭐 이런 내용들도 저기 있으니까 꼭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얘는 어쨌든 상승을 하려면 상승 파동에 N자를 줘야 되기 때문에 N자가 아니니까 얘들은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입니다. 대신 쫓아가면서 뭘 매도를 때리거나, 그러니까 내려갈 때 쫓아가면서 사거나 그러지 말고 매수는 내려갈 때 하시고요. 매도는 위로 올라갈 때 약간, 왜냐면 지수가 막혀 있으니까. 지수가 막혀 있으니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서 오늘의 무게중심에는 조선주와 그 다음에 엔터주 뭐 이런 종목군들이 주로 무게 중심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반도체는 삼성전자 조정, 에스케이하이닉스 조정, 그러면서 반도체 전체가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나마 여기 어디 갔어요? 퀄리타스나 이런 것들은 오늘 올라가는데 얘는 사실은 자율주행에 대한 장점을 갖고 있는 거죠. 아침에 많이 왔었다가 오유 많이도 올라갔었네요. 만 육천육백오십 원. 좀 올라갈 땐 좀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네요. 올라갈 땐 좀 줄여야 되고, 대신 이제 내려올 땐 요런 것들은 별개의 문제죠. 아, 그 다음에 여기 뭐 디오유, 뭐 에스엠 다 이런 것들은 아, 엔터, 엔터 관련된 종목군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장은 나쁘진 않아요. Not bad, not bad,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지수로 승부 볼 수는 없어요. 막혀 있어요. 왜냐면 가면서 아, 뭐 지금 장이 조금 올라가니까 뭐 또 다시 삼천 간다, 사천 간다, 뭐 얼마 간다, 뭐 이천팔백 간다, 수없이 그건 숫자 노림일 뿐이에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되고 많이 부르는 게 장대가 아니란 말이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어. 지수가 무조건 가면 삼성전자 들이다 사야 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들이다 사야 되고 현대차 같은 거 들이다 사야 되잖아요. 어, 그래야 지수가 날아가는 거잖아요. You know. 보면 진짜 어떻게 보면 그 무슨 뭐라 마발 같은 그런 그 썸네일도 있어요. 절대 거기에 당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의 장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미 이천삼백구십구가 바닥점이니까 계단식으로 왔다 갔다. 그 근거를 대라. 어, 간단하죠. 주가가 움직일 때는 N자형 패턴을 줘야 돼요. N자라는 것은 올라갔다가 밀렸다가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직선, 직선 타구로 곧바로 상승하진 않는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판단이에요. N자가 뭐냐? 아, 여기 보시면 뒷구턴이요. 뒷구턴. 이게 갈 때 이렇게 뒷구턴. 이건 잘 눈에 안 보일 텐데요. 이렇게 가다 보면 이십이 가다 보면 여기도 한 달 동안 조정을 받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뒷구턴. 얘 가면 이렇게 뒷구턴. 얘 이제 올라가보다 뒷구턴 오다가 제꼈다가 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이해했어? 이렇게 이렇게. 어. 그 올라가도 중반이니까 여기가 매, 매물이 되겠죠. 어, 예를 들어서 이게 다만 상법 개정이다 뭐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대선이 다가오면서 대통령 되면 누가 되든 간에 뭐 할까요? 무조건 돈 푸는 게 먼저겠죠. 왜? 경기가 들이다 나쁘니까. 더군다나 지금 대권 주자 중에서 가장 선두에 있는 사람은 누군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죠? 뭐 이십오만 원씩인가 얼마씩 준다. 그럴 정도로 돈 푸는 정책이 시작된다 그러면 결국 시장에서는 내려갈 때마다 저가 때 매수 있는 거죠. 그래서 not bad 이렇게 하는 겁니다. Very good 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not bad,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지수로 승부를 보는 것보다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종목군으로 승부를 보는 전략이 지금 장세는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장은 후, 아, 이렇게 뒤로 흘러 물러서는 장은, 아니, 장은 아닙니다. 다음 올라갈 땐 좀 줄여주고 내려갈 땐 사면서 아, 베팅을 이어가는 장세고요. 그때 관심 종목은 여기 계속 말씀 이런 종목군에다가 무게중심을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들이 조정할 때 아, 이렇게 비에이치아이 같은 것도 강하죠. 이렇게 조정할 때 매수, 올라갈 땐 좀 줄이시고요. 아, 조정할 때 매수, 올라갈 땐 좀 줄이시고 이런 매매 전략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아, 저는 음, 계속 여러분께 이런 것들 추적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아, 종목군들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